안녕하세요. 고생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장기박보, 한이 이기는 방법, 한의 절묘한 수로 이기는 방법인데요. 조금 어려운 형태가 되겠습니다. 절묘한 수, 어떤 수가 있을까요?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마가 이쪽으로 뜨면서 마장을 칩니다. 그러면은 어, 차로 못 먹죠. 산길이라. 지금 차로 막는 수밖에 없어. 막으면서 멍군 장군. 아이고, 멍군 장군이네요. 이때 포로 이거 때리면 안 됩니다. 때리면은 이 궁이 올라오면서 잡아서 이길 수가 없어요. 이때 마가 요렇게 나옵니다. 여기 나오면요. 지금 차는 차가 뭐 이 상의 멱을 막아서 상을 잡으려고 했다가는 이거 마장으로 끝나버려요. 그래서 차도 꼼짝 못합니다. 그렇죠? 그럼 여기서 한수 쉬는 수밖에 없어요. 자, 이때 어떻게 할까요? 지금 이거 마장을 쳐야 되는데 이 내가 먼저 죽죠? 그래서 포가 요렇게 넘어갑니다. 이렇게 넘어가면은 요 마장이 이제 끝납니다. 그러면 이때 이제 차가 나올 것입니다. 마장 치면은 궁이 올라와서 안 됩니다. 이제는. 이때는 어떻게 할까요? 예, 또 절묘한 수 상이 요 자리로 싹 옵니다. 어이구, 이게 나래비 섰네요. 자, 그러면은 지금 상이 요 자리 상장 가면은 끝납니다. 이 상장을 막을 길이 없어요. 그러면은 이 상이 빠져나오기 위해서 뭐 장군을 친다. 그럼 먹고 상이 이렇게 나와도 상이 나오면은 어떻게 할까요? 상장으로 끝나죠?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다른 다르게 막는 수, 궁은 못 올라오고요. 이렇게 막는다. 이렇게 막으면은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막으면은 마장으로 끝납니다. 그래서 막을 길이 없죠. 다시요. 장군. 이거 차로 막아야 되는데 요렇게 장군이죠. 지금 막아 나오면서 멍군을 합니다. 그럼 여기서는 이제 부동수가 됐어요. 한수 쉬면은 자, 마가 여기 뜨기 위해서 포가 요렇게 넘어갑니다. 이제 마장이 끝나요. 그래서 차가 이렇게 안 막을 수가 없습니다. 상의 멱, 멱을 막아야 돼요. 이때 어떻게 합니까? 상이 요 자리에 딱 뜨면서 요 상장을 노리죠. 그럼 요 상이 빠져나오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놓으면은 마장으로 끝나고요. 그러면은 차가 장군 치고 상이 빠지면은 이번에는 상장으로 끝납니다. 그렇죠? 네, 상장 아니면 마장으로 지게 됩니다. 초에서는 어디 꼼짝을 못하죠. 자, 이렇게 해서 한이 절묘하게 이기는 방법 알아봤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